대전시 현안 브리핑 도중 이장우 대전시장이 서남부 스포츠타운에 대해 작심 발언을 합니다. 시간이 너무 부족하다며 공사 차질 가능성을 언급한 겁니다.
공정 제가 계속 빡빡해서 검토하는 과정에 천재적인 물리적인 공정으로 서남부 스포츠타운을 완성하려면 밤에까지 공사를 해야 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하고 있어요.
당초 서남부 스포츠타운의 완공 목표는 이천이십구 년이었지만 세계대학경기대회 유치가 확정되면서 이 년 앞당겨졌습니다. 계획대로 개막식을 치르려면 각종 행정 절차와 그린벨트 해제, 토지 보상을 내년까지 마치고 바로 첫 삽을 떠야 하는데 빠듯한 일정입니다. 폐회식 경기장을 건설해야 하는 세종시 사정도 비슷합니다. 기재부 타당성 재조사도 통과 못한 상황에서 사업비 사천사백억 원을 어떻게 마련할지 정해진 게 거의 없습니다. 계획대로 공사에 착수한다 해도 짧은 건설 기간은 대전시와 세종시 모두 큰 부담입니다.
인천 아시아드 주 경기장 삼 년 걸렸습니다. 이 년 안에 경기장 준공 마무리 가능합니까? 큰 걱정이에요, 이게 제가.
대전시는 월드컵 경기장에서 개회식을 여는 등 대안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혔지만 내부 갈등으로 조직위 설립에만 석 달 넘게 파행을 겪었던 충청권 네 개 시도가 계획대로 대회를 준비할 수 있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송민석입니다.